지난밤에 일본 서쪽 규슈와 시코쿠 사이 해협에서 규모 6.6의 강진이 일어나 부상자가 나오고 시설들이 파손되는 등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진도 6 규모의 지진을 거의 30년 만에 겪은 지역도 있었는데 일본 기상청은 비슷한 지진이 1주일 안에 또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일본 현지 연결합니다. 김세호 특파원.
네, 도쿄입니다.
네, 이번 지진의 피해가 큽니까? 어떻습니까?
네, 우선 지금 보시는 화면은 에히메현 일대의 모습입니다. 어젯밤 11시 14분 일본 시코쿠 해협에서 규모 6.6의 지진이 일어난 직후입니다. 화면이 심하게 흔들리는 모습에서 지진의 강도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에히메현과 고이치현은 진도 6 약의 진동이 관측됐는데 서 있기도 쉽지 않은 수준입니다. 또 건물벽이 갈라지거나 무너진 모습이 곳곳에서 눈에 띄었고 큰 돌덩이들이 도로를 덮쳐 통행이 일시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인명피해로는 모두 7명이 부상을 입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또 에히메현에 있는 이카타 원전 주변도 심하게 흔들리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번 지진으로 이카타 원전 3호기 출력이 2% 정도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다만 관할 회사인 시코쿠전력은 원전 운전에 영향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일본 정부 대변인도 지금까지 원자력 시설에 대한 이상 보고는 접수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일본 기상청은 앞으로 일주일 정도는 이번 지진과 비슷한 지진이 일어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特にこういった6弱という地震が起きた後に関しては、いつも以上に、この後来る大きな地震に警戒をしていただきたいというふうに考えております。現に。
또 하나 우려되는 점은 시코쿠 해안을 중심으로 한 규모 8의 난카이 해구 대지진 가능성인데요. 일단 일본 기상청은 이번 지진이 난카이 해구 대지진을 일으킬 가능성은 높지 않다고 설명했습니다. 지금까지 도쿄에서 전해드렸습니다.